네, 그러면은 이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서는 이제 다섯 명이 발표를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발표자로서 이제 Face Generation에 관련된 이제 내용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웃라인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으며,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motivation, 파이프라인, 그다음 paper와 dataset, 그다음에 research issues and challenges, 그다음 conclusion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Face Generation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기술적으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Face Generation이란 이제 인간의 그 얼굴의 표정과 그 사람의 얼굴의 특징을 사용하여서 다음 아래의 그림과 같이 이제 가상의 새로운 얼굴을 생성하는 기술을 이제 Face Generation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는 그 왼쪽에 있는 그림은 실제로 그 제가 뒤에서 보게 될 그 논문인 StyleGAN에서 생성한 이제 가상의 얼굴들로 이제 이미지들이 구성이 된 것을 볼 수 있으며, 그 다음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미지는 이제 기존 이미지에다가 이제 StyleGAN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킨 논문에서 다룬 내용인데, 이 StyleGAN에다가 스타일로 이제 특정 애니메이션에 대한 스타일을 입력을 해주어서 이제 해당 사람에 대한 얼굴이 이제 애니메이션틱하게 나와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이제 가상의 새로운 얼굴을 만드는 것을 Face Generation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제 VR 아바타 안에서의 그 Face Generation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은 우선 이제 지금도 이제 VR에서는 이제 아바타를 생성을 할 때 딥러닝을 통해서 이제 얼굴을 생성하는 것이 이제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아바타의 얼굴은 그 사람과의 아바타와의 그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때 아바타의 얼굴을 이제 목적에 맞게 요구된 스타일로 이제 생성을 하면은 좀 더 높은 효율성을 갖는 아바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나와 있는 것은 이제 안내 데스크에서 이제 안내를 진행을 하는 아바타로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안내하는 아바타가 이제 좀 더 깔끔한 형태의 이제 여성 아바타로 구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사용이 되는 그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집중력을 위해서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이 이제 판다 캐릭터 형태로 이제 귀여운 형태로 이제 아바타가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는 여기서 이제 2D Face Generation을 중점으로 이제 논문 내용을 준비를 하는데, 이 해당 2D Face Generation을 <clears throat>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향으로 이제 해당 그 2D face generation을 통해서 이제 3D 아바타 face까지 생성을 가능하게 되는데, 이때 그냥 핵심적인 내용으로는 이제 싱글 이미지 한 장이 주어졌을 때 이 싱글 이미지를 바탕으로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 하나의 이미지를 바탕으로 이제 좌우로 이제 다양한 각도에서의 이미지를 이제 face generation을 또 한번 생성을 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각도에서 생성된 이미지를 활용을 하여서 이제 3D mesh를 만들게 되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 3D 아바타에 사용이 되는 이제 face를 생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다루고 있는 요번에 다루고 있는 face generation은 다음과 같이 response 부분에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감정적으로 적절한 표정과 목소리의 톤을 생성하는 부분에서 이제 얼굴을 어떻게 생성을 할 것이냐, 표정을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face generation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공부한 이 face generation에 대한 그 아바타의 파이프라인을 제가 간단하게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이제 사람의 표정이라든가 아니면 애니메이션의 스타일 아니면 이런 다양한 특징들이 값으로 주어지게 되면은 해당 특징들을 바탕으로 이제 face generation을 통해서 하나의 아바타를 생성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성된 아바타는 이제 실제 외부의 사람과 얼굴을 마주보면서 상호작용을 통해서 특정 이제 face detection을 하게 되고, 이때 그 아바타는 그 face detection한 정보를 바탕으로 새롭게 expression을 생성을 하게 되는데, 이때 해당 expression으로 아바타를 또 변환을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face generation을 통해서 아바타의 표정을 다음과 같이 변화를 주는 형태로 이제 파이프라인이 작동이 된다라고 구성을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이제 아바타의 얼굴을 이제 다양한 스타일로 생성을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가 되겠는데, 이러한 목표를 수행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번에 찾아본 논문으로는 이제 CVPR 2019년에 발표가 되었던 논문인 StyleGAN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StyleGAN의 loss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StyleGAN에서는 loss 값으로 기존의 일반적인 GAN loss function이 아니라 WGAN GP loss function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때 우선은 첫 번째로 나와 있는 이 식이 기존의 GAN loss funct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존의 GAN 모델의 loss function은 이제 해석을 하게 되면은 이제 D라는 이제 discriminator, 그러니까 식별자에서 각각 그 real 이미지와 실제 이미지와 그다음 fake 이미지를 생성된 이미지를 입력받아서 만약 해당 이미지가 real 이미지면은 1을 출력을 하게 되고 반대로 fake 이미지면은 0을 출력하는 형태로 식별자는 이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식별자 입장에서 보았을 때 해당 loss function을 이제 최대화하는 형태로 학습을 진행을 해야지 이제 식별자는 좀 더 이제 fake 이미지에 대해서 잘 분별을 할 수 있는 형태로 학습을 진행을 하게 되고, 반대로 이제 생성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이 식별자를 속이는 형태로 학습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앞에 있는 이 식은 이제 생성자가 어떻게 터치를 할 수 없는 부분이기, 그러니까 변수로서 접근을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이 뒤에 있는 부분만을 활용을 해서 이 discriminator 식별자가 이 fake 이미지를 실제 이미지로 착각을 해서 이 값이 이제 0 값이 나오도록 해서 최종적으로 이 loss function을 최소화하는 형태로 학습을 진행하는 게 이제 식별자에서의 학습 방법이 생성자에서의 학습 방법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그 loss function을 이용하게 되면은 이제 좀 한계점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제 기존에 이러한 loss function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KL 또는 JS 발산으로 인해 이제 학습이 잘 진행되지 않는다는 이제 단점이 존재를 하게 되었고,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제 Wasserstein distance를 적용한 이제 WGAN loss function을 이제 새롭게 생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Wasserstein distance는 확률 분포 사이의 거리를 이제 척도로, 확률과 같은 척도로 사용을 하겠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되는데, 이때 Wasserstein distance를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하나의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 그때 조건으로는 이제 one Lipschitz function이란, one Lipschitz 조건이라는 그런 해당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함수, 그 확률 분포들이, 함수들이 이제 해당 조건을 만족하는 형태로 변환을 해주기 위해서 WGAN에서는 이제 loss function에 다음과 같이 F의 형태로 그 해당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제 Lipschitz function이 각각 붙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WGAN에서는 다음과 같이 동작을 하게 되는데, 이제 변하는 거하고는 이제 수식과 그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discriminator가 아니라 critics라는 새로운 판별자를 사용을 한 것을 볼 수 있고, 그 외 부분에 이 여기 이제 <clears throat> Lipschitz function이 붙은 걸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파이프라인의 형태는 비슷하게 이제 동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이제 개선을 한 loss function이 이제 WGAN GP loss function인데, 이제 GP loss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저희가 사용하였던 해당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한 이 Lipschitz function을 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이 Lipschitz function을 매번 사용하지 않고 이것을 다음과 같이 loss function 뒤에 이제 페널티 형태로 해당 조건을 붙여주어서 최종적으로 이러한 형태로 loss function을 구현을 한 것이 WGAN GP loss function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paper에서 해당 StyleGAN에서는 주로 이제 생성자를 많이 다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생성자에서 스타일과 그 다음에 합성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과 같은 파란 색깔 이제 박스 안에서 이제 스타일을 생성을 하게 되는데, 우선은 이제 latent 벡터인 Z라는 이 스타일에 대한 벡터 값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Z라는 벡터 값은 어디서 나왔는지 살펴보게 되면은 이 StyleGAN의 이 baseline이 이제 PGGAN이라는 그 전에서의 그 모델에서 모델을 이제 baseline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때 그 PGGAN에서 사용했던 그 스타일들을 이제 벡터로, latent 벡터로 변환했을 때 그 space가 이제 Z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그 latent Z를 저희 StyleGAN에서는 다시 한번 이제 mapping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W space에 이제 W latent 벡터로 표현을 해주게 되는데, 이때 <clears throat> 변하는 값은 이제 없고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512 벡터에서 512 벡터로 그대로 출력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이유는 뒤에서 설명이 자세히 나오게 되는데, 이때 그 Z라는 space가 그 스타일을 그 공간에 표현을 할 때 그 너무 분리가 힘든 형태로 이제 space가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이때 분리가 쉬운 형태인 이제 linear 형태로 space를 재구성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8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MLP인 이제 mapping 네트워크를 통해서 W space로 새롭게 latent 벡터를 이제 변환을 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스타일 관련해서 그 각각 그 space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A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 데이터의 분포로 해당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모델에 맞는 데이터를 이제 latent space로 이제 데이터 분포를 변경을 해주어야 되는데, 이때 그 PGGAN에서 해당 분포를 이제 Z space로 구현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이 이제 feature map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이제 나오게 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이제 PGGAN에서 <clears throat> 그 latent space로 실제 데이터 분포를 변경을 할 때 이러한 Gaussian 함수를 이용을 해서 그 형태를 변형을 해주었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이제 Gaussian 형태 비슷하게 가운데 크게 곡선이 생기는 것을 구부러짐이 많이 발생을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따라서 이 네모 한 칸이 어떻게 보면은 그 스타일에 대한 특징을 의미를 하고 있는데, 이때 그 특징들끼리의 그 분리가 많이 힘들어지는 형태로 이제 매핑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baseline 모델에서 PGGAN에서의 그 스타일 벡터에서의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 StyleGAN 모델에서는 새롭게 W space로 이미 그 스타일을 벡터 스타일을 변경을 해주게 되고, 이때 W space는 앞서 보았던 것 같이 이제 linear하게 계속 이제 그 space를 바꿔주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C와 같은 형태로 좀 더 그 B와 비교를 했을 때 구분이 이제 linear적으로 잘 되는 형태로 이제 space가 mapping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mapping이 되었기 때문에 이 칸마다의 그 스타일의 특징들이 잘 구분되어서 이제 원하는 스타일이 이제 해당 컨텐츠에 잘 적용이 되도록 이제 스타일 벡터에 대한 space를 이제 mapping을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나온 그 <clears throat> 스타일 벡터를 어떻게 이제 컨텐츠에 합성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파란 색깔의 블럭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이 그 AdaIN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콘텐츠와 스타일을 입력받아서 그 해당 콘텐츠에 스타일을 입힐 때 사용을 하는 이제 유명한 그 normalizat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어떻게 normalization을 하면서 스타일을 컨텐츠에 이제 붙이는지에 대한 그 수식을 아래 그림과 같이 아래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X라는 컨텐츠를 입력받아서 이 X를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이 이제 정규화를 해가지고 다음과 같이 이제 이미지 컨텐츠를 정규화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그 후에 그 스타일을 이제 affine 변화를 통해서 각각 그 정규화된 X 값에다가 scaling factor는 곱해주고 bias factor는 더해주는 형태로 normalization을 수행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특이한 점으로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이제 노이즈라는 새로운 이제 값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노이즈라는 값이 이제 매우 중요하게 이 합성 그 네트워크에서 작동을 하게 되는데, 이 노이즈가 하는 역할은 이제 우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모공이나 머리카락과 같이 이제 변화가 심하지만 좀 세밀하게 표현이 필요한 부분들을 좀 더 선명하게 이제 생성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이즈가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게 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자 이 합성 네트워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 회색 하나가 스타일 블럭으로 총 9개의 스타일 블럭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각각 upsampling을 진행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1024 곱하기 1024의 형태로 이제 <clears throat> map을 이제 upsampling을 진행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음으로 이제 노이즈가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에 대한 결과를 이제 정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이즈는 이제 확률적으로 변하는 구간에 대한 이제 표현을 좀 더 도와주기 위해서 사용되는 값인데, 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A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layer에 노이즈를 포함한 형태로 값을 출력했을 때의 결과값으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머리카락이 잘 표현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제 노이즈를 이제 추가하지 않고 바로 이제 합성을 진행했을 때는 이제 B와 같은 형태로 이미지가 나오게 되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확률적으로 이제 매번 변하는 값이 어떻게 보면 머리카락에 대한 그 값이 매우 일그러진 형태로 세밀하게 표현이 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머리카락이나 모근과 같은 그러한 부분들을 잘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매번 스타일을 적용을 할 때, normalization 할 때마다 보이는 것처럼 이제 노이즈 값을 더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paper에서 StyleGAN의 아웃풋을 정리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스 A가 컨텐츠를 의미를 하게 되고 소스 B가 스타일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각각 이제 세 블럭으로, 행을 세 블럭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각각 그 coarse style 같은 경우에는 해당 앞에서 추출한 이 스타일 벡터를 이제 4 곱하기 4에서 8 곱하기 8 사이에 그 스타일 <clears throat> 블록에만 적용을 해주었을 때 결과값으로 당연하게도 이제 4 곱하기 4, 8 곱하기 8 같은 경우에는 feature map이 작기 때문에 그 해당 feature map에 스타일을 적용을 하였을 때 그래서 안경이라든가 또는 이제 얼굴의 형태 또는 얼굴의 각도 그런 식으로 이제 얼굴에서 엄청 큼직큼직한 부분들이 이제 스타일로 컨텐츠에 적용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 다음으로, 반대로가 아니라 그 다음으로는 이제 middle style에 대한 내용인데, 이 middle style 같은 경우에는 16 곱하기 16에서 32 곱하기 32의 그 스타일 블럭에 그 각각 스타일 벡터를 적용을 했을 때 그 값으로 확실히 coarse style과 비교를 했을 때는 이제 엄청나게 큰 부분이 컨텐츠의 스타일이 적용이 되지는 않았지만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머리 헤어 스타일이라든가 그 다음에 볼의 이제 광대뼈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입술 부분이라든가 이러한 그 얼굴에서 그래도 나름 일정한 부분의 영역들이 이제 컨텐츠의 스타일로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fine style 같은 경우에는 64 곱하기 64에서 1024 곱하기 1024 사이에 스타일 블럭의 그 스타일 벡터가 적용이 되었을 때의 결과값으로 네, 보이시는 것처럼 이러한 경우에는 feature map이 이미 커진 상태에서 컨텐츠를 feature map이 이미 커진 상태에서 이 스타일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얼굴의 컨텐츠는 크게 변화가 없고 이제 머리의 색깔이라든가 아니면 피부의 톤들이 그런 세밀한 부분들이 적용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 StyleGAN에서 사용한 dataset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게 되면 우선 첫 번째로 FFHQ dataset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해당 dataset의 목적으로는 주로 image generation과 이제 image super resolution에 사용이 되게 되고, 이때의 그 dataset의 사이즈는 이제 약 1만 장의 PNG 이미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이때의 quality는 1024 곱하기 1024로 나름 높은 quality를 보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이때 이 dataset의 특징으로는 이제 다양한 <clears throat> 인종과 나이와 배경들을 포함을 하고 있으며, 추가적으로 이제 일반 이미지뿐만 일반 얼굴 사진뿐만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모자라든가 마스크, 모자라든가 안경 같이 이제
2분 내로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이 적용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LSUN dataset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것도 동일하게 이제 image generation에서 주로 사용이 되게 되고, 이제 요거는 이제 카테고리로 총 10개의 장소와 그 다음에 20개의 객체가 표현이 20개 객체에 대한 이미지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이때의 데이터 사이즈는 각각의 카테고리마다 적게는 12만 개에서 많게는 이제 300만 개의 이미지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Research Issues and Challenges를 살펴보게 되면 첫 번째로 이제 최근 동향 자체가 이제 2D에서 이제 3D 형태의 dataset에, 그러니까 3D 형태의 아웃풋에 집중이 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져온 논문은 이제 2D face generation으로 지금까지 이제 많은 형태의 face generation을 수행할 때 사용되는 이제 베이스 논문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 따라서 이러한 지금 배운 이 StyleGAN 모델을 이용을 해서 최근 동향에 맞춘 이 3D face generation에 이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였으며, 또한 이제 얼굴의 표정을 변화시킬 때 좀 더 자연스러운 형태로 얼굴이 변화가 되도록, 예를 들어서 이제 사람이 아바타가 갑자기 웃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때 그 다른 부분은 잘 움직이지 않으면서 잎이 좀 자연스럽게 벌려지는 형태로, 그런 형태로 이제 자연스러운 변화가 적용이 되는 것도 이제 도전해 볼 만한 필요성이 있는 내용이라 생각을 하였으며, 또한 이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고품질이면서 실시간으로 얼굴을 생성 가능한 모델을 통해서 좀 더 편리성과 실용성을 증가시키는 challenge가 있으며, 마지막으로는 얼굴을 특정 동물의 캐릭터로 바꾸는 것과 같은 이제 얼굴 생성도, 이제 캐릭터 얼굴 생성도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을 짓게 되면은 이제 face generation은 이제 VR 아바타에서 이제 얼굴을 생성하는 이제 중요한 기술로 이제 사용이 되는 기술입니다. 중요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face generation은 실제 사진에서 특징을 추출하여 이제 새로운 얼굴을 생성을 하게 되고, 해당 기술을 통해 이제 3D face generation과 이제 얼굴을 캐릭터화하는 단계까지도 이제 발전시켜야 되는 이제 목표를 가지고 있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